우리 옆 사람을 보면서 인사할 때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세요 하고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세요.
자, 할렐루야.
아멘.
벌써 12월입니다. 시간이 참 빠르죠? 네, 지금까지 지내온 것이 또 하나님의 은혜이고 앞으로 또 나아가는 데 있어서도 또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또 잘 극복하시고 이겨내시고 또 믿음으로 신앙으로 또 승리할 수 있는 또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의 본문의 내용은 어떠한 내용이에요? 그 애굽의 노역에서 자유를 찾아 이제 광야로 떠나게 됩니다. 근데 그 광야를 떠나가야 되는데 그들의 앞에 갑자기 뭐가 나타나는 거죠? 이제 홍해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뒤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져요? 애굽의 군대가 그들을 죽이기 위해서 작은 먼지를 일으키면서 막 몰려오고 있는 그런 긴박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우왕좌왕이에요. 앞으로도 가지도 못하고 또 뒤로 가자니 애굽 군대가 쳐들어오고, 이때를 뭐 진퇴양난이라고 하죠. 그런 상황 가운데 오늘 본문이 시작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본문 11절 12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아멘. 지금 어떤 상황이 벌어지나? 원망과 불평이 터져 나오는 거죠. 차라리 우리가 그냥 애굽에 있었더라면 지금보다 더 낫지 않았냐? 왜 괜히 이렇게 옮겨가지고 왜 이 고생을 하느냐? 만약에 이런 상황이 되어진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떻게 하시겠어요? 오늘날 우리에게 이것을 그냥 그대로 적용을 해본다면, 우리 교회가 항상 어렵다고 하지만 또 이민교회 현실을 보면 지금까지 우리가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로 왔다고 늘 고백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나아갈 때는 늘 두려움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리고 또 이민교회가 정말 쉽지 않은 것이 또 현실이기도 해요. 이런 현실 가운데 늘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셨다고 하고 하면서도 때로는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지금까지 왔다고 하면서도 때로는 절망일 때가 있어요. 그래도 힘을 내서 성도님 한 분 한 분 바라보면서 또 앞으로 한 발 한 발 나아갑니다. 그러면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더 잘 나아가야 하는데, 사실 진퇴양난의 이런 상황 가운데 우리들도 똑같은 어떤 교회에 적용하면 이런 일들이 벌어질 수가 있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한 이 위기의 순간이 우리의 삶의 가운데 얼마든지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의 각자의 삶에 적용을 해보면 그것이 어떤 경제적인 문제로 나타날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건강의 문제로 나타날 수도 있고, 어떤 사업의 문제로 나타날 수도 있고, 심지어는 어떤 또 자식의 문제로 정말 나타날 수도 있어요.
과연 여러분들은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항상 본질적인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데 그게 현실 속에서는 쉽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진퇴양난에 빠졌을 때 어떻게 극복을 하는지 또 함께 깨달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들이 이 애굽에 지금 이렇게 군대를 몰고 쫓아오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첫 번째로는 바로 왕이 그토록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으려 했던 이유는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장지 집사님, 갑자기 왜 이렇게 많은 군사들이 이들을 쫓아올까요? 한번 그 현장 속으로 들어가 보셔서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왜 이렇게 쫓아온다고 생각을 하세요? 첫 번째는 뭐예요? 많은 노동력이 상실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떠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이 이스라엘은 그 애굽의 노예들이었거든요. 그들의 노예들만 있었으면 길을 닦고 뭐 성전을 짓고 어떤 궁전을 짓고 모든 걸 다 할 수가 있었어요. 근데 이들이 떠나게 되게 되면 그 노동력을 상실해버리게 되거든요. 제가 군대에 있을 때만 해도 와, 군대가 돈이 없어도요, 이게 사람이 많게 되면 뭐든지 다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사단장님이 온다면 산 하나도 깎아버릴 수 있는 게 군대더라고요. 한 연대가 정말 연대 정도는 한 2,000명에서 4,000명 정도가, 2,000명에서 한 3,000명 정도 되거든요. 대대는 한 연대에서 한 4개 중대에서 6개 중대로 보통 묶이는데 한 400명에서 600명만 되더라도요. 보통 기동대라고 해가지고 군인들이 원래 총 가지고 맨날 싸우러 다녀야 하잖아요. 근데 전쟁이 안 나니까 뭐를 할까요? 늘 삽을 가지고 싸우러 다니거든요. <laughs> 삽을 가지고. 수성도 늘 차도 있고. 와, 그러면은 진짜 재료 하나도 없어도요, 그 군인들 다 데리고 산에 가서 나무를 자르든 뭘 어디 쓰레기 가서 뭐 고철을 많이 주워오든, 와, 그런 걸로 뚝딱뚝딱 해서 정말 차고도 짓고 뭐 건물도 지는 거 저는 너무 많이 경험을 했어요. 이러한 노동력이 상실이 되니 이 애굽 사람들이 가만히 있겠냐고요. 오늘날 영적으로 적용을 하게 되면 아까 말대로 크고 작은 어떤 위기의 순간들이 있겠지만 이 광야 생활이 결코 쉽지 않거든요. 이 홍해 생활이 홍해가 바로 앞에 있을 때 결코 쉽지 않거든요. 오늘날 우리 이민의 삶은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크고 작음의 문제이지 늘 다반사로 일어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사단이요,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절대 싫어합니다. 어쩌면 이게 교회 오는 것이 우리에게는 늘 승리로 이끌어서 아무것도 아닌 사람도 있겠지만 이 교회가 오는 자체가 어떤 사람에게는 큰 홍해대가 될 수도 있거든요.
뿐만이 아니에요. 이런 노동력 상실이었고 또 바로가 놔주지 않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왕의 권위와 체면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때만 해도 그 앗수르하고 애굽이 그때 당시에 세계 강국이었었어요. 그래서 서로 이 두 강국 세계를 지배를 하려고 하는데 만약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군대들이 어떤 이런 노예들이 다 없어지게 된다면 앗수르가 언제 쳐들어와서 자기들을 먹을지도 몰라요. 그 말 한마디 모든 것이 다 움직였는데 이들이 떠나갈 때 되니 어떻게 됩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바로 왕은 보내주고 싶어서 보내준 게 아니거든요. 왜 보내줬어요? 모세를 통해서 여러 가지 재앙이 내리다 보니까 안 보내줄래 안 보내줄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사실 그것이 모세와 바로왕의 싸움이 아니라 누구의 싸움이에요? 하나님과 바로왕의 싸움인 거예요. 그러니 뭐 인간과 신이 싸움을 하는데 그게 게임이 되겠냐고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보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위기의 순간은 누구나 겪는 현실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한다는 거죠. 광야는요, 사람이 살기 좋은 곳일까요? 나쁜 곳일까요? 어떻게 나쁠까요? 광야에 가보면 뱀이 우글거릴 수도 있고요. 어떤 산짐승이 뭔가를 언제든 찾아올 수도 있어요. 와, 자유를 찾아서 분명히 광야로 갔는데 더 좋은 곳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려움이 될 수도 있어요. 한국을 떠나서 미국에 오면 유토피아를 꿈꾸고 왔는데 어쩜 삶 자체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때로는 어떤 분은 전세를 내는 자체가 큰 하나의 홍해도, 집값을 내야 하는 자체가 큰 홍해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나의 직장을 잃어버려서 지금 가족이 먹고 살아야 하는 것이 그것이 큰 홍해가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그냥 작은 어떤 나의 질병 때문에 그것이 큰 아픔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한 홍해와 바다는 늘 뒤에서 쫓아오는 진퇴양난의 삶은 우리들의 삶 가운데 또 학생들에게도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러나 아무리 내가 든든하게 살고 믿음적으로 신앙적으로 산다고 하지만 아무도 이게 어려운 어려움에 부딪히지 않는다고 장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또 그 책임을 우리는 어떻게 살아도 다른 사람에게 원망과 불평으로 떠넘기려고도 많이 해요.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저 달라스 우리 교회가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많이 왔다고 생각을 하면서도 저도 때로는 저에게 작은 홍해부터 큰 홍해까지 있어요. 그럼 아내하고 말을 하다 보면 때로는 아내도 저에게 뭐라고 하거든요.
당신이 어려운 것은 지금까지 일을 안 하니까 어려운 거 아니냐. 그런데 지금까지 2년 동안 일을 안 했는데 지금까지 왔으니 얼마나 은혜와 감사했냐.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면서도 저도 이렇게 순간 아까 말씀드린 불평과 원망, 힘들고 어려울 때는 그런 일이 발생할 때가 있어요. 늘 그것이 우리의 현실이에요. 그런데 이런 환난의 위기 순간에도 전적으로 뭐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아마도 모세를 비롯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다면 애굽에서 어떻게 됐을까요? 영원히 종물을 갔을 겁니다. 근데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여기까지 그들의 백성들을 지켜준 것을 알았기에 이들은 어떻게 돼요? 그 애굽에서 나오는 거예요. 근데 나와서 지금 그 어려움을 맞게 되는 겁니다. 엊그제 토요일 날도 말씀을 증거하는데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를 개척하지도 않고 방문을 한 적도 없는데 그 어려움이 있을 때에 그 교회를 위해서 어떻게 했어요? 기도를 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사도 바울도 또 빌립보 교회, 빌립보 있을 때도 감옥에 갇혔을 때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 앞에 오히려 그 감옥 가운데도 찬양을 하고 기도를 했더니 지진이 일어나서 그 죄수들의 모든 것이 풀려버리고 오히려 예수님을 영접하는 놀라운 사건이 일어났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본문이 사도행전 6장 25절 26절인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그뿐만이 아니에요. 이 성경에는 이런 역사들이 너무도 많이 있어요. 그냥 에베소 1장 3절에도 보면 찬송하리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시편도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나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시편 118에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신뢰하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우리들의 삶 가운데 늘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추격할 때 어쩔 수 없을 때 바닷속에 빠져 죽을 수밖에 없는 막다른 골목에 다다랐다 할지라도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시편 18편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의 방패이시라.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시라.
아멘. 아멘.
아까 찬양을 하는데도 너는 두려워 말라. 하나님 뭐요? 너의 요새시라 방패시라. 우리 찬양 그렇게 했었잖아요.
우리 다 같이 한번 그래서 그 정말 가사 생각하면서 그 우리 복음성가 이거 혹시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한번 불러볼까요? 시작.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 주는 나를 건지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발이시요 나의 방패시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아멘.
아멘. 오늘도 세 가지 교육을 하는데요. 우리 청년에게 물어봤어요. 당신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어떠한 사람입니까? 어떠한 분입니까? 나에게 채찍질 하시는 하나님이시래요. 뭐 어떤 게 채찍질을 한다는 거야? 자기가 너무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모든 걸 어떻게 잘 풀어주시면 좋겠는데 오히려 채찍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붙잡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청년에게 있어서는 아마 홍해가 우리가 보기에는 또 홍해가 아닐 수도 있지만 그 친구에게는 그 자체가 너무 어려웠던 것 같아요. 삶 자체가. 근데 하나님이 채찍으로 잡아주신대. 그 채찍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에요? 구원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나의 산성이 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나의 방패가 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때로는 말씀을 준비하고 때로는 제 뜻대로 되지 않고 더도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거든요. 때로는 목회자에게 어떻게 보면 이게 항상 당연히 은혜의 강물이 쏟아지지 않는데 때로는 설교가 정말 저에게는 홍해가 될 때도 있어요.
시간에 쫓겨서 아니면 세상 일에 바빠서 아니면 말씀의 영적 충만함이 흘러져야 하는데 흐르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는데 바라볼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있을 때가 있어요. 왜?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고 그 말씀을 들었을 때. 그때 어떻게 될까요? 정말 그때 기도하고 또 하나님을 더 묵상하려고 할 때, 그냥 잡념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 집중을 할 때에 하나님의 영적인 깨달음을 주시는 거거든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 구원의 역사는 모든 것을 항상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하나님 이루시도록 해야 하거든요.
아멘.
우리 13절 한번 읽어볼까요? 뭐라고 그러는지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그러면서 백성들을 진정시키고 있어요. 모세가 백성들에게 뭐라? 너희는 조용히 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지금 온 백성들이 지금 실질적으로 이게 긴급한 상황이거든요. 앞에는 홍해가 있고 뒤에가 있는데 지금 아우성이 난리치고 있어요. 너희들이 왜 걱정을 하느냐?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지켜주지 않았느냐? 조용히 해라. 오늘날 우리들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교회 어려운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가정에 어려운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때는 뭐야? 우왕좌왕하는 것이 아니고 뭐야? 조용히 하고 오히려 기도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아멘.
그리고 뭐라고 하냐면 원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도 어떤 얘기를 하냐면 요즘에 기독교에 참 원불교 교인들이 많다고 그랬어요. 원불교 교인이 어떤 교인이라고 했어요? 기억나세요? 모세만 집사님. 우리 기독교 안에 원불교 교인들이 많이 있대요. 원불교가 어떤 사람들일까요? 첫 번째, 네, 원망을 하고,
불평하고?
불평을 하고, 그리고 교만한 사람들.
그런 얘기인가? 그런 얘기는.
네.
말이 되네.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연속임에도 불구하고 저 자신부터도 그러거든요. 늘 우리가 사실 하나님의 은혜로 왔고 지금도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로 가야 하는데 자꾸 때로는 그냥 원망이 될 때가 있어요. 까먹을 때가 있어요. 불평을 할 때가 있거든요. 그리고 교만할 때가 있어요. 교만이 언제? 이거 분명히 하나님이 하시는 검에도 불구하고 자꾸 제가 하려고 하니까 제가 뭔가를 막 무조건 하나님이 하신다고 하고 모든 것을 다 계획을 세우려고 막 내가 일을 준비하려고 하니까 너무 버거운 거예요. 근데 제가 언제 편해졌을까요? 아프고 나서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좀 내려놓으니까 그때부터 마음이 조금 편해졌어요. 정말 편해졌어요.
그래서 결국은 모세가 한 말 중에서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이 말씀에 주의하셔야 할 줄 믿습니다.
네. 아멘.
결국 환난에서 구원해 주실 분은 누가 말해도 뭐예요? 하나님뿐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모세가 어찌할 수가 없었어요. 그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기다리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모두 다 자기가 해놓고 하나님이 하실 일을 못하게 하는 거예요. 모든 계획을 다 세워놓고 이렇게 하나님 이렇게 되게 해주십시오. 기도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역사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늘 교회를 부흥을 꿈꾸고 나아가지만 잘 안 돼요. 근데 신기하게 딱 내려놓으면 오늘도 생각지도 않은 분이 오셨어요. 저는 저분이 왜 오셨나 몰라요. 하나님이 이 마음을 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마음을 주실 때 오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홍해 바닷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인간이 어리석고 무능한가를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 싸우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아멘.
잠언서 1장 16장 1절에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누구에게 있다고요?
여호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아멘.
잠언서 16장 9절에는 뭐라 했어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누구라고요? 여호와시니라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리고 어제 사도 바울도 보니까 로마서 8장 20절에 우리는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리라.
아멘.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역경과 고난을 통하여서 오히려 우리의 신앙이 돈독해지고 유익이 되게 해주신다고 말을 하고 있어요. 뿐만이 아니라 고난이 유익이 되어진대. 언제? 이렇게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러니까 고난 자체는 유익이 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고난이 있을 때 아까 청년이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 나를 채찍을 한대요. 사실 감동이었거든요. 와, 제가 봤을 때는 저 청년이 뭐 믿음이 없는 것 같고 마음대로 생활하는 것 같은데 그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하시는 거예요. 언제? 고난이 있고 힘듦이 있을 때. 그러니까 고난이 있고 힘듦이 있을 때 그것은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럴 때 아, 하나님을 더 바라보는 메시지구나. 그래서 그걸 내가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뜻이 무엇일까? 하나님의 초점을 맞춰줄 때 하나님의 역사하신 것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환난이나 고통이 닥쳐와도 이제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아멘.
환난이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시나 위험이나 칼이라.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어떤 위협과 칼이 들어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는, 또 하나님을 붙들 수 있는 또 한 해가 우리를 잘 마무리하고 앞으로 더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일평생 살아가며 하나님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또 예수님 이름으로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기도할 때 하나님,